안녕하십니까. 연예가 이슈와 화제, 궁금한 비하인드를 풀어보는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가황 나훈아가 2024년 은퇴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또 은퇴를 장식할 자신의 마지막 전국 투어 고별 콘서트 고마웠습니다 라스트 콘서트를 예고했습니다. 여기까지 왔다. 한 발 더 한 발 더 걸어온 길이 반백년을 넘어 훌쩍 오늘까지 왔다. 마이크를 내려놓는다는 것이 이렇게 용기가 필요할 줄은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 나훈아의 은퇴 사실, 수년 전부터 측근들 사이에 나돌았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가 2017년 가요계 복귀 이후 원로 가수 작곡가들에게 몇 차례 식사를 대접하는 자리에서도 암시한 바가 있습니다. 한 3년 정도 멋지게 마무리하고 은퇴하겠다는 그의 계획은 예상치 못한 코로나가 겹치면서 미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내막이 일반 대중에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갑작스런 은퇴 소식은 예상치 못한 충격 소식으로 와 닿는 것 같습니다. 나훈아 소속사 에아라 예솔이 측은 27일 나훈아 은퇴 전국 투어와 관련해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오는 4월 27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포문을 열고 5월 11일 청주 서구문화체육관, 18일 울산 동천체육관, 6월 1일 창원 창원체육관, 15일 천안 유관순체육관, 22일 원주 원주종합체육관, 7월 6일 전주 전주실내체육관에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아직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콘서트는 하반기에도 예고돼 있습니다. 공식 은퇴 선언은 콘서트 일정을 모두 마무리하는 연말쯤에나 또 한 번 화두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 나훈아는 직접 쓴 손편지 형식의 글에서 박수칠 때 떠나라는 쉽고 간단한 말의 깊은 진리의 뜻을 저는 따르고자 한다. 세월의 숫자만큼이나 가슴에 쌓인 많은 이야기들을 다 할 수 없기에 고마웠다는 마지막 인사말에 저의 진심과 사랑 그리고 감사함을 모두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60년이란 긴 세월을 최정상 가수로 살아온 그가 은퇴라는 말을 언급하면서 느끼는 소회는 필설로 다 표현하기 힘들 거라 생각됩니다. 아마도 올 1년간 은퇴 마지막 공연을 진행하면서 팬들에게 직접 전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나훈아는 편지 말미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긴 세월 저를 아끼고 응원해 주셨던 분들의 박수와 갈채는 저에게 자신감을 더해 주셨고, 이유가 있고 없고 저를 미워하고 나무라고 꾸짖어 주셨던 분들은 오히려 오만과 자만에 빠질 뻔한 저에게 회초리가 돼 다시금 겸손과 분발을 일깨워 주셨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크고 높은 소리로 외쳐드리고 싶다. 여러분, 고마웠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 말은 쉽지만 이를 실행에 옮기는 건 어렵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는 말과 상충되는 말이기 때문이죠. 잘 나가는 사람들이 한창 걷어들일 시기에 훌훌 털고 떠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은퇴선언마저도 과연 나훈아답다는 말이 나오는 건 바로 아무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알려진 뒤 당장 많은 분들이 놀라움과 아쉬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나훈아는 공연을 가질 때마다 충성도 높은 팬심으로 항상 매진을 기록하는 최고의 가수입니다. 그가 2017년 11년 만에 복귀한 컴백 콘서트 무대는 인터넷 사전 예매창을 열자마자 3분 만에 모두 매진하는 이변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나훈아의 성공과 폭발력에는 어떤 숨은 비결이 있을까요? 우선 첫손에 꼽는 요인은 철저한 신비주의 고수입니다. 나훈아의 카리스마 넘치는 열정 무대는 공연장 밖에선 결코 볼 수 없습니다. 또 하나 나훈아의 매력 포인트는 철저한 기획과 사전 준비입니다. 곡 선정부터 편곡, 녹음은 물론 음향, 영상, 코러스와 오케스트라까지 직접 챙깁니다. 이는 느낌이 없는 공연은 억만금을 준대도 하지 않는다는 그의 평소 지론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나훈아는 어떤 무대든 완벽한 공연 콘셉트를 완성한 뒤에야 마이크를 잡습니다.
잠적 이후 가진 긴 공백에 대해 그는 잃어버린 꿈과 영혼을 찾아 때묻지 않은 세계의 오지를 헤맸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비치는 모습은 더 철저합니다. 눈빛 하나, 손짓 하나까지 사전 준비한 각본대로 움직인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연계에서는 그의 이런 완벽함이 끝없는 노력의 산물이라고 말합니다. 공연계에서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나훈아 스타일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훈아는 틈만 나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라스베이거스 같은 큰 무대에서 소문난 공연들을 섭렵하고 객석의 호응을 얻는 퍼포먼스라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직접 채집한다. 엄청난 노력과 집념의 가수로 정평이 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객석을 찾는 팬들의 가려운 곳을 콕 집어 시원하게 긁어주는 아티스트는 나훈아뿐이라는 공연계 평가도 괜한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의 무대는 노래마다 사연이 있고 처음 듣는 신곡조차도 기대치가 폭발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 나훈아가 만들어내는 스토리텔링의 효과입니다. MC를 따로 두지 않고 직접 노래 중간에 선보이는 각종 사연과 멘트는 그만의 특별한 재미와 감동으로 와닿는 원천입니다. 제가 바로 얼마 전에 나훈아와 남진을 비교해 업로드한 일이 있습니다. 둘 다 60년대 중반 비슷한 시기에 데뷔한 원조 국민 가수인데다 70년대부터 가요계 라이벌로 경쟁하면서 한 시대를 양분했던 주인공입니다. 남진은 65년 서울 플레이보이로, 나훈아는 66년 천리길로 데뷔했습니다. 한국 가요사를 지탱하는 영원한 오빠 아이콘으로 남아있습니다. 공통점도 많지만 워낙 색깔이 분명하게 달라서 둘을 단순 비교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팬들이 바라보는 시각도 제각각이라 누가 우위에 있느냐 없느냐를 언급하는 것도 두 분 모두에게 결례일 수 있습니다. 젊어서부터 터프하면서도 선굵은 외모를 가진 나훈아는 싱어송라이터로서 음악으로 어필하는 파워가 좀 더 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묵직하고 중후함이 느껴지는 저음과 고음, 독특한 창법에 꺾이는 전매특허로 깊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스타의 이미지는 스스로 추구하는 방향에 따라 비춰집니다. 스타는 별이어야 하고 별은 언제나 신비로워야 한다는 게 나훈아의 방식입니다. 방송 출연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신곡도 오직 콘서트에서만 들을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시청자들과 교감한 방송 출연은 2020년 8월 신곡 테스형을 발매하고 약 한 달 뒤인 9월 30일 KBS ETV 비대면 콘서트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를 통해 대중을 만난 바 있습니다. 오늘 나훈아의 은퇴에 앞선 고별 콘서트 소식, 국내 가요계의 자타공인 독보적인 위상을 지켜온 나훈아의 얘기를 조명해 봤는데요. 박수칠 때 떠나라. 최정상을 달리고 있는 가수 중에 지금껏 누구도 겨냥하지 못한 대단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다만 7년 전 다시 복귀했을 당시와 코로나를 거치며 달라진 가요계 환경, 즉 임영웅 같은 강력한 팬덤 물결이 몰고 온 여러 가지 변화에 스스로 위기감을 느꼈을 것이란 추측은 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철저히 계산된 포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은퇴 선언을 미리 예고한 듯한 모양새가 조금은 어색해 보입니다. 연말까지 전국 투어를 모두 진행한 뒤 막콘에서 깜짝 발표했다면 더 폼나고 멋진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오늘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